안녕하세요. 오늘의 핫이슈를 간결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미국 정부가 한미 주둔 미군 철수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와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페이퍼 보도에 따르면 약 사천오백 명의 미군을 한국에서 철수시키는 방안이 논의 중이라는 내용이었지만 한국 국방부와 미국 측 모두 논의된 바 없다며 즉각 부인했습니다. 이로 인해 한미 동맹과 안보 전략에 대한 불안감이 일고 있습니다. 이어 통일교 재정 비리 의혹과 관련해 한학자 전 통일교 지도자의 출국 금지 조치가 발표되었습니다. 팔십이 세의 한 전 지도자는 김건희 여사에게 명품 선물을 전달한 의혹으로 조사 대상이 됐습니다. 검찰은 현재 금주 요청을 발부하고 여러 관련 인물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국제 안보 소식입니다. 북한 첨단 구축함이 전복 사고를 겪은 사실이 위성사진으로 확인됐습니다. 신형 구축함 초현급이 출항 중 균형을 잃고 좌초한 형태로 포착됐으며 김정은 총비서가 용납할 수 없다며 책임자 체포를 지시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국제 이슈로서 미국이 일본, 한국, 대만 대표들을 알래스카 회의에 초청했습니다. 유월 이일 열릴 예정인 이 회의에서는 약 사백사십억 달러 규모의 알래스카 엘엔지 파이프라인 사업 등이 논의될 예정이며 한일 양국 외교는 에너지 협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해상 안보 관련 소식인데요. 한국 정부는 중국의 임시 해상 통제 구역 설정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 조치는 남중국해 해역 일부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한국 외교부는 공식 경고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북한은 이번 구축함 사고의 책임자들을 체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평양은 이번 사고를 중대한 과실로 규정하고 관련 부처 및 현장 책임자들의 처벌을 예고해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이슈를 전해드렸습니다. 한미 안보, 국내 정치, 국제 동향까지 골고루 짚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